야, 그치. 아, 그쵸. 쩔었어. 아, 맛있 고깃집 있어. 고깃집 있는데 거기 그치.
깡통집 맛있었는데.
그러면 고깃집 말고 다른 데 밥.
그러니까 현대사회에서 젠더에 따른 사회적 기대 행동이 점점 더 획일화되어 가고 있고 이러한 구분 자체가 무의미해져 간다는 말입니다. 이에 대해 사회학자 게오르그 짐멜은 현대사회의 남성에 대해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이 의미가 무의미해졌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고. 남성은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때부터 호모 에렉투스 그리고 지금까지 사냥과 수렵, 채집, 더 나은 이성을 찾기 위한 동족과의 싸움 이런 것들만 해왔던 종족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여받은 진화 방향은 더 강인한 체력, 물리적인 힘 이런 것들이 우리의
그거 극단적으로 말하면 히틀러 옹호하는 소리야. 히틀러와 괴벨스 같은 독일의 최측근 인사들이 독일을 다스렸던 건 어떻게 보면 엘리트주의 전형이라고 볼 수 있지.
아, 근데 인간은 동물이다? 동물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인간은 동물이고 동물은 애들 돌봐. 근데 수사자는 가족을 지킨다? 그리고 펭귄의 경우도 마찬가지야. 펭귄의 경우에도 펭귄은 법칙이라는 거야.
말하는 차선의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김다나 교수님 저번에 강의하신 것 같은데 교수님,
그래. 그리고 뭐 차선책 좋아. 최선의 최상책이다. 뭐 이런 말도 있긴 하지. 근데 우리는 내 의견에서는 차선이 아닌 최선을 추구하는 게 맞다 이거야. 봐봐. 내 생각에는 자본주의가 최선이야. 왜냐면은 야 정보가 많다. 이런 거 아는 게 많다. 힘이 많다. 이 뜻이거든.
내가 말한 그 정보가 그 정보가 아니지. 약간 핀트가 달라.
아니, 근데 그거
아니야, 핀트 안 맞는 게 아니라 이 정보가
그 봐봐. 핀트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완전 다른 얘기하고 있어.
아 다른 얘기가 아니라 이거 뭐 어떻게 보면 같은 얘기일 수도 있는 게.
아니야, 아니야.